오늘 여러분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법과 재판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 말씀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늘나라에서 아직까지 최종 판결을 남겨놓고 있는 미결수들입니다. 그게 언제 결정이 된다고 했냐 하면 히브리서 9장 27절을 보니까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무엇이 온다고 했습니까? 심판이라는 말이나 재판이라는 말이나 똑같은 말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지만 그 후에는 재판을 꼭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그럼 재판을 꼭 받아야 될 입장이라고 한다면 현재 우리의 위치는 말 그대로 미결수입니다. 죄를 짓기는 지었는데 이게 정말 고의성이 있는 죄냐, 아니면 부지중에 지은 죄냐, 아니면 영원한 어떤 지옥으로 가야 될 죄냐, 아니면 다시 하나님의 그 은혜와 은총 가운데 구제를 받아서 다시 잃어버렸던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러한 죄냐 말이에요. 이게 전부 판가름이 나고 판결을 이제 지금 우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구 안에서의 어떤 생활은 예수님께서도 항상 회개하라고 하셨습니다. 회개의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된다. 요한일서 1장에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죄 없다라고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다 말이에요. 전부 우리는 하늘의 죄인들입니다. 그럼 재판을 유리하게 판정을 받으려면 그 죄인의 태도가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회개하는 어떤 모습이 보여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너희 재판받을 날이 임박하니까 항상 회개하는 삶을 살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전도하실 때 제1의 기조로 삼았던 어떤 내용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근본 하늘에서 범죄한 천사들이었기 때문에 죽음 이후에는 반드시 재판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천국이든 지옥이든 판정이 난다는 것 꼭 명심해야 되겠고요. 재판이라고 하는 것은 죄인들에게 행해지는 형법적인 행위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성경 말씀을 바라보게 되면 하나님의 율법, 율례, 규례, 법도 이런 어떤 용어들도 참 많이 나옵니다. 이런 용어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올까 말이죠. 그리고 또 심판, 다시 말해서 재판이라는 말도 엄청 많이 나옵니다.
또 우리 입장은 하나님께서 죄인이라고 이렇게 설명하고 계십니다. 이와 같은 표현이 다 법정 용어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법과 재판이라는 이 주제를 가지고 오늘날 우리가 왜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꼭 지켜야 될까? 안식일이 맞다, 일요일이 틀린다, 뭐 옳고 그름을 우리가 아는 것도 참 중요한 일입니다만, 이 모든 새 언약의 법 안에는 장차 재판을 받아야 될 죄인들로서 그 죄를 전부 도말시켜 주시는 이런 하나님의 큰 어떤 은혜와 은총이 담겨 있다는 것, 이걸 꼭 이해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잃어버렸던 그 영적인 모든 기억들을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또 깨우쳐 주시고 하나님의 베풀어 주신 그 자비와 은혜 가운데 나올 수 있도록 마지막 기회로서 이 성령시대 새 언약의 진리의 법도를 허락하신 것이니까, 이런 어떤 영적인 이치를 알지 못하고 마음이 유약한 사람들만 신앙을 갖는다. 어떤 허구와 허상을 뭐 하나 만들어 놓고 마음의 어떤 위안을 받기 위해서 종교라는 것을 만들어낸 것이다 등등의 얘기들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뭐라고 표현했죠? 어리석은 자는 말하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굉장히 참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새 언약의 법을 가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그 모든 것을 온 인류에게 가서 가르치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걸 그대로 실행하는 사람들이 회개한 사람으로서 하나님께 인정을 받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심판날, 재판날, 재판받을 때 하나님께서 너는 회개했구나, 너는 회개하지 못했구나 말. 그걸 최종 판결하는 어떤 기준이 되기 때문에 요한계시록 20장 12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20장 12절의 말씀 보시면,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물론 대수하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고 그 후에는 재판이 있다고 했죠. 죽은 자들이 물론 대수하고 그 보좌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뭘 따랐어요? 자기의 행위를 따라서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 즉 재판을 받더라고 했습니다. 13절의 말씀 봅니다. 바다가 그 가운데 죽은 자들을 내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뭘 하더라고 했습니까?
즉 재판을 받고 했습니다. 자기 행위대로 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우니 이것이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다 던지우더라 하고 했습니다. 우리는 히브리서 9장 27절의 말씀을 통해서 바라보면 죄인이 틀림없습니다. 죄를 안 지은 사람이라면 재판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부지중에 지은 죄든 고의로 지은 죄든 죄인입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이 시온으로 들어오게 하신 이 은혜 정말 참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세상에 아무리 유명한 대학에 가도 배울 수 없는 지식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14절에도 주신 내용의 말씀을 보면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우니 이것이 둘째 사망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다 불못에 던지우더라 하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생명책에 이름이 녹명됩니까? 침례받은 사람들 아닙니까? 그럼 침례받을 때 하나님께 우리는 뭘 약속을 하고 서약을 하죠? 여러분들 침례받을 때 약속 안 하셨습니까? 다시는 죄 가운데 연루되지 아니하고 누구의 가르침만 따르기로 약속을 하고 침례받았습니까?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 모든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은혜롭게 잘 지켜서 정말 회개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그것이 침례라는 어떤 예식 속에 하나님과 우리가 맺어놓은 약속입니다. 다시는 세상에 이끌리지 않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어떤 가르침만 따르겠습니다 하고 하나님과 더불어서 약속한 것이거든요. 그 약속이 파기되어 버리게 된다면 정말 참 이제는 영원히 구제받을 수 없는 그런 어떤 입장이 되고 마니까 그 언약을 끝까지 우리가 굳게 간직하고 지켜가야 되겠죠. 그래서 누구든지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자들은 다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다 불못에 던지우리라. 왜냐하면 그 생명책에 녹명된 자들 외의 사람들은 회개가 이루어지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기회를 수없이 많이 주고 아버지 안상홍님 믿어야 됩니다. 하늘 어머니 믿어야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죄사함 받을 수 있습니다. 수없이 들려주어도 귓밖으로 들었던 그들이었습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새 언약의 제도는 이런 모든 죄와 허물들을 온전히 다 소멸시켜주는 이와 같은 약속이 담겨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 그 내용의 말씀을 예레미야 31장 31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31장 31절의 말씀 보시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세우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세운 것과 같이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어서도 그들이 내 언약을 파하였음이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에 세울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하나님께서 법이라는 이 부분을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이 법, 죄인, 재판, 재판장 전부 우리와 관련이 있습니다. 여러분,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 우리 인류 인생들은 이 사실을 전부 잊고 지금 살고 있습니다. 모르고 지금 살고 있기 때문에 그들을 깨우쳐 주라고 하지 않습니까? 가서 빨리 깨우쳐야 된다. 당신은 하늘에서 범죄한 천사요. 이 땅에 죄를 짓고 왔기 때문에 회개하고 새 언약의 어떤 법으로 다시금 속죄의 삶을 사셔야만 천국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지 못한다면 영원한 그 지옥불에서 세세토록 고난받는 이런 안타까운 입장이 되니까 그것이 안타까워서 우리가 당신에게 이 소식을 알려주러 왔습니다. 새 언약의 진리의 복음 받아들이시기만 한다면 잃어버린 그 영원한 천국 고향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소식만큼 좋은 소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 그래서 새 언약을 주겠다고 하셨고 33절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에 세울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미라. 내가 그들의 죄악을 어떻게 한다고요? 죄악을 사하고라고 했습니다. 이 가장 큰 기쁜 소식입니다. 재판날이 오더라도 이미 죄악을 사함받은 약속을 받았다고 한다면 여러분, 재판날이 두렵습니까? 심판날이 오더라도 전혀 두렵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다 사해주겠다는 약속을 미리 받았기 때문에 말이죠. 재판장께서 재판날 우리를 불러서 지난 모든 죄에 대해서는 눈과 같이 양털같이 전부 다 없애버리셨습니다. 그래서 죄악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고 했습니다.
우리하고 관계가 없는 일 같으면 이거 여러분 배울 필요도 없습니다. 아니 그렇습니까? 우리가 하늘에서 지었던 죄는 용서받을 수 없는 죄라고 했습니다. 용서받을 수 없는 죄라고 하는 것은 어떤 죄에 해당됩니까? 장발장처럼 배가 고파서 어쩔 수 없이 남의 빵을 하나 훔친 이 죄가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죄겠습니까? 그거 아니거든요. 용서받을 수 없는 죄라고 하는 처참한 그런 어떤 죄를 우리가 범하고 이 지상 세계로 내려왔습니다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운명하셨습니다. 로마 나라 시대에 제일 큰 죄를 지은 죄인들에게 내려지는 형이 십자가형입니다. 그 이상의 형은 없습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그렇게 우리 대신 돌아가셨을까? 죄를 지은 것도 아니시고 십자가에 매달리실 만한 아무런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시대에 가장 용서받지 못할 죄를 지은 죄인들에게 내려지는 그 형을 그리스도께서 대신 언도받았다는 것은 우리의 죄가 바로 그만큼 큰 어떤 그 죄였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형을 당하셨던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형을 당하셨다는 것을 볼 때 우리의 죄는 용서받을 수 없는 최고 극한의 어떤 죄악이었다는 사실을 십자가라는 이 상징적인 의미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땅까지 오셔서 우리 살리시기 위해서 베풀어 주신 그런 만 가지의 어떤 은혜들, 우리 하늘 자녀들은 절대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에게는 반드시 재판날이 옵니다. 재판날이 조금 길게 남아있는 사람도 있고 짧게 남아있는 사람도 있고 순서대로 지금 이제 그 날짜는 다가오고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내 죄악을 사할 것이다 하는 약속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하루하루가 불안합니다. 죽는 것이 두렵죠. 죽음 이후에 뭐가 있기 때문입니까? 재판이 있기 때문에 두려운 겁니다. 재판날은 다가오고 내 죄의 크기는 엄청나고 말이죠. 이건 용서받지 못할 것이라는 것은 그 영들이 이미 다 느끼고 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새 언약이라는 진리를 주시면서 내가 그들의 죄악을 다 사하고 그들의 죄를 다시는 기억지 않겠다 약속을 해버리셨습니다. 그래서 새 언약 할 때 약자가 약속할 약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놓으셨습니다. 재판장께서 너희들의 죄는 다시는 내가 기억지 않겠다 말이죠. 여러분, 성경을 늘 이렇게 배우고 공부하고 하셔도 이런 어떤 하나님의 깊은 뜻을 이해하지 못하게 되면 새 언약의 진리도 쉽게 버리는 어리석음을 범합니다. 근본을 아셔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과연 어디서부터 왔고 앞으로 또 어디로 갈 것인가? 이 땅에 태어나서 이제 흙으로 들어가서 죽는 것으로 끝나는 그런 인생이 아니다는 것이죠. 그런 점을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해 본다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이 새 언약의 약속 얼마나 귀합니까? 전부 우리의 잊어버렸던 그 기억들을 다시금 되새겨 주시고 은혜로운 새 언약의 율례와 규례와 법도 안에 항상 거하게끔 인도해 주신 엘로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어머니 하나님 은혜가 날로 달로 감사의 감사가 넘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범하게 되면 거기는 꼭 재앙이 따르게끔 그렇게 해놓으셨습니다. 새 언약의 법도를 지키지 못하게 되면 영원한 지옥이라는 심판의 그 형벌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하나씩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의 말씀 보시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도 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뭘 행한다고요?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다 떠나가라 하리라 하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불법을 행한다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에게 죄사함 주시기 위해서 허락해 놓으신 생명의 법, 새 언약의 진리의 법을 어떻게 하고 있다는 뜻입니까? 행치 아니하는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영문 성경에는 이 대목을 굉장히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떤 번역에는 악인이라고 되어 있고 불법을 행하는 자라는 이 용어를 말이죠. 다른 번역에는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는 자들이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사면시켜 주신 그런 의인이 아니라 악인의 어떤 입장이기 때문에 재판 이제 방망이가 땅땅땅 두드려지면 그걸로서 모든 것이 다 끝나는 어떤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일이고 그 후에는 반드시 재판이 있다. 어떤 재판이냐? 이 땅의 재판이 아니라 하늘의 이제 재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우리 하나님께서 1600년 동안 잃어버렸던 새 언약의 모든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복구시키셔서 다시는 죄와 사망의 종노릇 하지 않도록 하게 하기 위한 이런 선처가 계셨다는 것을 생각할 때 불법을 행하는 자들은 당연히 지옥의 어떤 그 형벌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래서 이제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도 항상 강조했던 것이 하나님의 법을 지키라. 하나님의 법에서 떠나지 말라. 하나님의 법을 떠나게 되면 결국 다른 나라의 침략을 받기도 하고 그 나라가 어떤 재앙을 받고 저주가 임하고 말이죠. 육적으로 이런 걸 자꾸 이렇게 느끼게끔 해주신 것은 결국 영적으로도 새 언약의 진리의 법을 지키지 아니하게 된다면 더 이상 죄 사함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재판과 판결이 내려지게 된다면 다 어떻게 됩니까? 죄 사함의 약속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누구나가 다 지옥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당하신 십자가의 그 수난, 십자가의 그 죽음, 십자가의 그 형벌, 그건 전부 우리를 대신하신 것이다 하고 하셨는데, 그 대신하셨다는 의미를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그만한 어떤 죄인이 아닌데 그리스도께서는 더 큰 어떤 형을 받으신 게 절대 아닙니다. 이런 모든 문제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된다면 새 언약 진리의 법도는 이 시대에 정말 참 하나님의 은혜 중에 은혜예요. 구원의 가장 또 가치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구약의 그림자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법을 준행치 못한 사람들, 즉 영적 그 죄인들이 어떤 결과가 초래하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44장 22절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44장 22절의 말씀 보시면 여호와께서 너희 악행과 가증한 소위를 더 참으실 수 없으셨으므로 너희 땅이 오늘과 같이 황무하며 놀램과 저주거리가 되어 거민이 없게 되었나니 너희가 분향하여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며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고 여호와의 법과 율례와 증거대로 행치 아니하였으므로 이 재앙이 오늘과 같이 너희에게 미쳤느니라 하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어떤 그 법도를 온전히 준행치 못하게 될 때 언제나 보면 재앙이 임하고 저주가 임하고 나라가 어떤 침략을 당하고 다른 나라의 포로가 되고 원치 않는 삶을 살아야 되고 이런 일들이 구약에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것을 바라보게 될 때 우리가 영적으로 최종 재판의 판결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죄인들이었구나 하는 사실들을 잊지 마셔야 되겠고요. 우리의 삶의 매 시간 시간은 참으로 회개의 어떤 그 시간으로서 늘 또 채워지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니 우리를 하나님께서 높여주고 싶으신데 높은 자리에 이렇게 두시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낮은 데 처하라고 하셨고 모든 사람을 섬기는 일들을 하라고, 하늘 자녀들인데 왜 하나님께서 높여주고 싶지 않겠습니까? 거기에는 다 이런 어떤 보이지 않는 이유들이 전부 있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또 충분히 이해해야 될 줄 믿습니다. 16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레미야서 16장 10절의 말씀 보시면 내가 이 모든 말로 백성에게 고할 때 그들이 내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큰 재앙을 광포하심은 어찌미며 우리의 죄악이 무엇이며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한 죄는 무엇이냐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 열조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을 쫓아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나를 버려 뭘 지키지 아니했다고요? 내 법을 지키지 아니하였음이라 하고 했습니다. 예. 자, 법을 지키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전부 죄인이라는 얘기입니다. 행하는 모든 행위가 법에 어긋나기 때문에 전부 죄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형을 당하는 사람도 있고 무기징역을 당하는 사람도 있고 말이죠. 죄를 가지고 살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신 대속해 주시고 대속물이 되어 주신 아버지 어머님께 항상 우리는 큰 빚을 지금 지고 있습니다. 생명에 대한 빚이죠. 그러나 그것을 빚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값없이 공로 없이 그냥 베풀어 주신 은혜로 우리가 이 새 언약 진리 안에 있다는 것 너무나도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습니까? 우리 데살로니가 후서 1장의 말씀 연이어 보도록 합시다. 데살로니가 후서 1장 7절의 말씀 봅니다. 환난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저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중에 나타나실 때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을 복종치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주신다고 했는데요. 예수의 복음이라고 한다면 새 언약의 법을 의미하고 있지 않습니까? 새 언약의 그 법을 복종치 않는 사람들은 전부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죄인들로서 회개할 수 있고 죄 사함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새 언약을 통해서 전 세계 만민들에게 전부 알리도록 다 해놓으셨는데 그런 것을 듣고도 외면해버리고 거절하는 사람들, 그 복음에 복종치 않는 사람들은 전부 마지막이 어떻습니까? 마지막 기회를 우리 입술을 통해서 전하게 지금 하고 계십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하는 전도거든요. 회개 이 시대에 하지 못하게 된다면 더 이상의 기회가 없다는 것을 지금 우리가 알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 모든 거민들에게 가서 말이죠. 안식일을 전하고 유월절을 전하고 누가 정해주신 규례입니까? 하나님께서 정하신 규례 아니겠습니까? 죄 사함을 주시려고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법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기별들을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이런 사람들은 다 어떻게 하신다고요? 복음을 복종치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주시리니 9절입니다. 이런 자들이 주의 얼굴과 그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10절의 말씀 보시면 그날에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얻으시고 모든 믿는 자에게서 기이히 여김을 얻으시리라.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새 언약의 법 안에서 아버지를 영접하고 또 새 언약의 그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선포해 주신 새 예루살렘 하늘 어머니를 영접하고 아버지 어머니 가르침 안에서 영원한 천국으로 돌아갈 수 있는 이 복된 길을 우리 모두가 또 만났으니까 우리가 죄인 되었다는 사실을 온전하게 이해하고 깨달으면 형제 자매 절대 미워하면 안 되겠죠. 네. 하나님께서 우리를 미워하셨다고 한다면 이런 은혜 베풀어 주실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DNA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신 것 같이 우리도 사랑입니다. 사랑이 또 되어야 되겠고요. 이렇게 해서 항상 서로 배려할 줄 알고 서로 또 응원할 줄 알고 격려할 줄 알고 내가 좀 불편하더라도 시온의 가족들을 위해서 또 은혜를 베풀 줄 아는, 사랑을 또 베풀 줄 아는 그런 하늘 자녀들이 다 되어야 되겠습니다. 네. 우리 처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 입장을 알아야 되겠고 말이죠. 옛적에 지었던 모든 죄와 허물들은 하나도 기억나지 않게 해주시고 다 없애주시고 그 기록부에서 다 지워버리셨습니다. 우리 죄목을 전부 삭제시켜버렸습니다. 예. 영적으로 보면 그 전과를 싹 지워주시고 일반 평민처럼 만들어주신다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정말 할렐루야 해야 됩니다. 예. 정말 참 기쁜 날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은 회개입니다. 모든 진리 속에는 회개가 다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이라는 하나님의 법 안에도 또 유월절이라는 하나님의 법 안에도 결국 전부 회개의 뜻을 담고서 새 언약의 그 진리를 또 제정하셨기 때문에 새 언약의 진리의 복음을 그들에게도 전부 가르치고 지키게 하라 말이에요. 저들도 다 지키게 해서 함께 가는 천국이 꼭 되도록 우리 모두가 또 노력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